가성비 끝판왕 올라프의 66W 차량용 충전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5.0점이라는 완벽한 평점을 받은 제품인데요. 퀄컴 퀵차지와 PD 충전을 모두 지원하는 스마트한 충전기랍니다. 가장 큰 특징은 dual USB와 Type-C 포트 구성인데요. 모든 포트에서 고속 충전이 가능해서 여러 기기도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요. 특별히 blue LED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충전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지능형 충전 시스템으로 기기도 안전하게 보호해준답니다. 실제 사용자 후기를 보면 새 차에 딱 필요한 제품이다. 멀티미터 기능이 있어서 좋다는 평이 많네요. ABS와 PC 소재를 사용해서 내구성도 뛰어나고 CE, RoHS, FCC 인증까지 받아서 안전성도 보장됐어요. 12V, 24V 입력을 모두 지원해서 어떤 차량에서도 사용 가능하고요. 아이폰은 물론 안드로이드 기기까지 모두 빠르게 충전할 수 있답니다. 특히 가격이 정말 착해요. 5,940원이라는 믿기지 않는 가격에 5% 코인 할인까지 받을 수 있어요. 이 가격에 이런 성능이라니 안 사면 손해 아닐까요? 디자인도 깔끔한 블랙 컬러로 제작되어 어떤 차량에도 잘 어울리고요. 설치도 정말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